시작합시다. 자, 그러면은 우리 지금부터 해야 될 게 뭐 한다 했지? 잠깐만. 아, 접선의 방정식. 네, 첫 번째가 접선의 방정식. 두 번째가 함수의 증가, 감소. 세 번째가 극대, 극소. 이렇게 두면 되겠다. 됐습니까? 자, 첫 번째입니다. 접선의 방정식이다. Y equal fx를 합시다. 똑같다 했잖아. 자, 가자. 똑같다니까. 자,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가 어디 위의 점? 곡선 위의 점입니다. 자, 곡선 위의 점입니다. 자, 우리가 수투의 접선의 방식을 다 했기 때문에 이제는 이쁘게 잘 대답할 수 있을 거야. 자, 접선의 방정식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라 했지? 접점이다. 그렇지. 접점. 접점이 제일 중요합니다. 왜? 접선의 개수를 구하세요. 즉 다른 말로 바꾸자. 무슨 점의 개수를 구하면 되는 거야? 접점의 개수를 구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접점이 주어진다. 정말 쉬운 문제다. 간단하게 말하자. 제일 중요한 거랬으니까 주어지면 쉬운 거, 안 주어지면 쫄리 어려운 거. 뭐 이야기한 거 똑같은 거잖아. 2차 함수에서 누구 안 주면 문제가 죽 같은 거야? 축 안 주면 문제가 죽 같은 거야. 왜? 2차 함수에서 누가 제일 중요하니까? 축이 제일 중요하니까. 그 중요한 걸 안 줬다? 아, 중요한 걸 찾아야 된다. 자, 근데 곡선 위에 점이 줬대요. 다른 말로 바꿉시다. 접점이 주어졌다. 곡선 위에 점이 주어졌다. 다른 말로 걸어. 접점이 주어졌다라는 말이겠다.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자, 그러면은 곡선 위의 점에서의 접선의 방식을 구해봅시다. 자, 곡선 위의 점, 요 점이라 합시다. 자, 이 녀석을 얼마? A, FA라 할게요. 자, 그럼 이렇게 접선이 나오겠다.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자, 그럼 이 접선의 방정식입니다. 너 접선의 방식은 어떻게 될까요? 라고 하면은 y-y1은 너의 기울기 그리고 x-x1 이렇게 쓰면 되겠다. 괜찮나요? 자, 그래서 곡선 위에 점이 주어졌다. 즉 다른 말로 바꾸자. 이 점에서의 접선은 한 개입니다. 뭐가 괜찮습니까? 자, 그러면은 두 번째입니다. 자, 두 번째는 누구냐면 기울기가 주어집니다. 기울기 m이 주어질 때 주어진다고 하자. 자, 기울기가 주어졌대. 즉 다른 말로 바꾸자. 접점 주어진 거야, 안 주어진 거야? 접점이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접점이 주어지지 않으면 제일 먼저 해야 될 거다. 뭘 잡으셔야 됩니까? 아, 접점을 잡으셔야 됩니다. 어떻게 잡는다고? 아, 정말 잘 잡네. 자, 접점을 첫 번째 잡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나는 여기에 잡는 접점 T값은 아는 거 모르는 거? 모르는 거 내가 임의로 잡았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 점을 T, FT라고 합시다. T 알아 몰라? 몰라요. 하지만 M은 알아 몰라? 압니다. 자, 그래서 이 점에서의 기울기가 M이다. 즉 다른 말로 바꾸면은 F'T가 얼마입니다요? M입니다요. 라고 하는 지금부터 얘의 뭐를 푸시면 됩니까? 방정식을 푸시면 됩니다. 그러면 접점 나올 거고 접점 알았으면 문제는 그냥 게임이 끝. 요거 괜찮나요? 자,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이번에는 곡선 밖의 점입니다. 자, 곡선 밖의 점, 요 점 모르니까는 주어진 점 A, B라고 합시다. 요거 괜찮나요? 자, 그럼 곡선 밖의 점에서 접선입니다. 저기 이렇게 이런 접선이 있답니다. 자, 그러면은 문제, 접점 알아 몰라? 모르기 때문에 당연히 뭐 제일 먼저 뭘 해야 된다고? 접점을 잡으셔야 됩니다. 그럼 접점 잡아봅시다. 자, 이 점 모르니까는요, 적당하게 T, FT라고 합시다. 뭐가 괜찮습니까? 자, 그러면은 쌤 이야기했다. 이 두 점의 무슨 변화율이? 평균 변화율이 이 점 접점에서의 무슨 변화율이랑 항상 같습니까? 순간 변화율이랑 같습니다. 그래서 이 녀석은 t-a분의 얼마? ft 마이너스 b. 이 녀석이 이 점에서의 무슨 변화율? 순간 변화율 f' t랑 같습니다. 자, 여기서 문제 A, B 알아, T 몰라. 그래서 T에 관한 또 무슨 식 푸시면 됩니까? 방정식 푸시면 됩니다. T의 뭐요? 방정식 해결하시면 됩니다. 괜찮습니까? 자, 그래서 일단은 접선의 방정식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우리는 접선을 찾는 게 아니라 뭐를 찾는 거라고? 접점을 찾는 겁니다. 접점만 찾으면 모든 게 게임이 끝이기 때문에. 괜찮지? 자, 그래서 접선의 방정식에서 제일 중요한 건 첫 번째도 두 번째도 세 번째도 뭐라고? 접점입니다. 그래서 접점을 제일 먼저 찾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괜찮나요? 자, 그러면 두 번째입니다. 함수의 증가와 감소.
증가 감소입니다. 선생님 논의하지만 정의는 뭐라고? 승리한다. 정의는 뭐라고? 함수로 한다. 반드시 정의는 뭘로 해야 된다고? 함수로 합니다. 자, 뭔 말입니까? 그래서 이 말의 이유는 단 하나다. 뭐냐면은 우리가 하는 함수들이 미분 가능한 함수가 반드시 나온다는 보장 자체가 없기 때문이다. 맞나요? 자, 그러면 정의는 어떻게 되나요? 라고 하면 증가입니다. 그냥 바로 하자. 자, x1이 임의의 두 실수 x1과 x2에 대하여 x1이 x2보다 작고 동시에 f의 x1이 f의 x2보다 작다면 우리는 이때는 뭐 한다고? 증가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뭐라고? 증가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임의의 두 실수 x1, x2에 대하여 임의의 두 개 잡았을 때 이 두 개의 값이 입력값이 작다면 출력값도 반드시 뭐 해야 된다고? 작았을 때 이때는 우리는 뭐 한다? 증가한다 라고 두면 되겠다. 자, 두 번째입니다. 이번엔 x1이 x2보다 작은데요. 이번에는 함수값이 더 커져 버렸다면, 자, 그러면 이때에서 우리 함수는 뭐 한다? 감소한다 라고 하면 되겠다. 괜찮나요? 임의의 두 실수 x1과 x2에 대하여 입력값이 작았는데 출력값이 커져 버렸다면 그럼 이때는 우리는 증가한다. 감소한다. 이렇게 두면 되겠다. 자, 근데 이 녀석을 우리는 뭐라고 한다고? 한 미분이 가능할 때야. 이제 미분 fx에 대하여 미분이 가능하다면, f' a가 무슨 수라면 양수면 x는 a에서 뭔가 한다고? 증가하고요. f' a가 어떤 수라면 음수라면 x는 a에서 뭐 한다고요? 감소한다. 이렇게 두면 되겠다. 괜찮습니까? 미분이 가능하다면 그때 미분계수가 양수라면 증가를 할 거고요. 미분계수가 음수라면 그때 함수는 감소한다. 이렇게 두면 되겠다. 됐습니까? 자, 세 번째입니다. 극대극소입니다. 자, 얘도 똑같습니다. 뭐라고? 정의는 반드시 함수로 해야 됩니다.
자, 말 그대로 미분 뭐 이런 말이 없다라는 말이다. 연속 이런 말도 없다라는 말이다. 맞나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라고 하면은 A를 포함, X가 뭐를 포함하는? A를 포함하는 어떤 열린 구간입니다. 열린 구간의 임의의 실수에 대하여 실수 X에 대하여, 자, 일단 전제다. 누구를 포함하는? A를 포함하는 어떠한 열린 구간 A를 포함하는데 양쪽에 빵꾸 땅 뚫고 잡아볼 거래. 적당하게 이렇게 구간을 한번 잡아볼 거래. 괜찮지? 자, 그때 이 사이에 있는 열린 구간 내에서의 임의의 실수, 즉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괜찮습니까? 자, 그럴 때 첫 번째입니다. 뭐냐면 F의 A가 F의 X보다 크거나 같다면, 아, 그러니까 열린 구간을 빵꾸 딱 뚫어놨는데 이때 내가 포함하는 이 A 값이 함수값 제일 짱이래. 어떠한 특정 구간 내에서의 A가 제일 짱이래. 아, 이때 우리는 FA를 뭐라 부르고? 극대라고 부르고, 자, 그리고 F의 A가 만약에 fx, 그러니까 쉽게 말하자. 어떠한 값들보다 FA 값이 제일 작대. 그럼 이때 FA를 뭐라 부른다고? 극소라고 부릅니다. 자, 그리고 극대극소를 통틀어서 이 극대극소를 통틀어서 우리는 뭐라 부른다고? 극점 또는 극값이라고 부릅니다. 당연히 극대에 있는 이때 함수값을 극대값이라 할 거고, 극소에 있는 이때 함수값을 우리는 무슨 값? 극소값이라고 이야기를 할 거다. 요거 괜찮나요? 자, 그래서 쌤 이런 이야기했다. 얘들아, 그럼 상수함수는 모든 점이 다 무슨 점이라고? 극점이다. 그래서 극점이라고 표현하면 돼. 왜? 극대도 되고 극소도 되기 때문에. 왜? 둘 다 등호 들어가 있잖아. 괜찮나요? 그래서 상수함수는 모든 점들이 다 무슨 점입니까? 극점입니다. 됐습니까? 자, 그러면은 첫 번째 정의는 함수를 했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미분이 가능한 함수 fx에 대하여다. 미분이 가능한 함수 fx에 대하여, 자, 얼마? f'a가 뭐이고? 0이고 좌우 부호가 증가해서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바뀌었다. 이 녀석을 우리는 뭐라 부른다? 극대라고, x가 a일 때 극대라고 부릅니다. X가 뭐일 때? A에서 우리는 뭐라 부른다고? 극대라고 부르면 되겠다. 자, 똑같이 f'a가 뭐라면 0인데 음수에서 양수로 바뀌었대. 자, 그러면 이 녀석을 우리는 뭐라 부르면 될까?
극소다라고 하면 되겠다. 여기까지 괜찮나요? 자, 근데 얘들아, 이게 우리가 다항함수일 때는 도함수 땅 치면은 예를 들어 4차함수 땅 치면 3차함수 나오기 때문에 바로 그릴 수 있어. 3차함수 땅 치면 2차함수 바로 그릴 수 있단 말이야. 자, 지금부터가 문제야. 쓰레기 같은 함수들이 겁나 많이 나온단 말이야. 자, 그럼 땅 미분치자마자 그릴 수가 있냐? 안 되잖아. 좌우 부호를 보기가 쉬우면 thank you. 근데 못 볼 수도 있을, 어떤 막 거지 같은 함수들이 막 나올 거 아니야. 자, 그러면 이게 0인데 좌우가 부호가 뿔에서 마인지 마에서 뿔인지 뿔인지 뭐 이런 거 알 수가 없는 거잖아. 여기까지 괜찮나? 자, 그랬을 때입니다. 그랬을 때. 자, 우리가 지금부터 하나 더 이제 해석을 할 수가 있다. 왜? 우리가 뭐를 배웠기 때문에? 뭐를 배워서? 또 또 함수를 배웠기 때문에 또 또 함수 배웠어. 맞죠? 이계 도함수를 배웠단 말이야. 도함수의 어떠한 새로운 도함수를 배웠기 때문에 이계 도함수를 가지고 이 녀석의 점이 극대인지 극소인지를 내가 뭐 할 수 있다고 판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뭔 말입니까? 일단은 먼저 결과치 적어놓고 왜 그런지 한번 보자. 자, 세 번째입니다. 이계 도함수 fx, f double prime x에 대하여, 자, 첫 번째다. F prime a가 뭐이고요? 0이고 동시에 f double prime a가 어떤 수라면 양수이면 이 녀석은 뭐가 되나요? 라고 하면 극소라고 부른다. 뭐라고? X는 A에서 이 녀석 뭐라 부른다고? 극소라고 이야기를 하시면 됩니다. 자, 똑같습니다. F prime A가 뭐이고요? 0이고요. 동시에 얼마? F의 double prime A가 어떤 수라면? 음수라면 당연히 뭘까? 야, 이 정도는 알아야지. 꼭 얼마 뭐고? 와, 남은 거 하나밖에 없는데?
네.
아, 극대다. 뭐 이거 고민하노? 아, 솔직히 좀 어렵긴 했다, 맞지? 아, 솔직히 진짜 내가 볼 때는 2019학년도 가형 30번 문제 정도 된 것 같아. 아, 19학년, 18학년도. 아, 좀 많이 어려웠어. 자, 왜 그런지 생각. 간단하게 너희들 그냥 이렇게 표현해 줄게. 또, 아니, 간단하게도 아니다. 그냥 보면 된다. 얘들아, 도함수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생겼다 치자. 아니, 뭐 이차함수 하나 그러잖아. 대충. 이래 있었다 치자. 진짜? 얘들아, 이게 도함수야. 자, 그러면은 요 점은 원래 함수에 뭐를 가질까? 극대를 가지겠다. 맞지? 극대를 가진단 말은 일단은 도함수 값이 뭐가 돼야 되고? 0이 돼야 되고, 풀에서 마로 바뀐대. 그 말은 다른 말로 바꾸자. 도함수는 증가를 하고 있는 거야? 감소를 하고 있는 거야? 도함수는 감소를 하고 있단 말은 이 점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양수가 돼야 돼? 음수가 돼야 돼?
음수가 돼야 되지. 그런데 도함수의 도함수가 도함수의 접선의 기울기인 거잖아. 여기까지 괜찮지? 그래서 이 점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음수여야 되기 때문에 또 함수 값은 뭐가 돼야 된다고? 음수가 돼야 됩니다. 여기까지 괜찮나요? 그러면 양에서 음이기 때문에 극대가 돼. 여기까지 괜찮지? 자, 요 점에서는 뭐냐면 음에서 양이야. 그럼 극소야. 음에서 양이래. 근데 도함수가 음에서 양이란 말은 뭔가 하고 있는 거야? 증가하고 있는 거야. 증가하고 있다는 말은 이 점에 대해서 접선의 기울기가 무슨 수가 돼야 되기 때문에 양수가 돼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또 함수 값이 뭐가 된다면 양수가 된다면 이 녀석은 뭐가 된다고? 극소다라고 하면 되겠다. 여기까지 괜찮나요? 진짜? 자, 그래서 극대 극소 요거 솔직히 좀 뭔가 좀 약간 헷갈리지. 양수인데 갑자기 극소고 음수인데 극대니까 좀 뭔가 살짝 헷갈리지. 약간 반대 느낌이니까. 그래서 쌤이 요거 항상 요거 한다. 이게 항상 수학은 구조적 동질성이거든. 물론 구조적 동질, 이거는 뭐 끼워 맞추는 건 느낌인데. 왜냐면, 나도 너희 때를 다 겪잖아. 겪다 보면 향아가 너희들도 알잖아. 내가 빡대가린 거. 그러다 보면 기억을 잘 못해요. 정말 새로운 뭔가 공식이 나온다면 제일 처음에 내가 제일 불안해하는 것 중에 하나야. 와, 내가 이걸 외울 수 있을까? 몇 줄 돼도 안 한대. 그래서 항상 뭐냐면은, 내가 이때까지 배웠는 수학의 구조를 가지고 똑같이 이어서 이제 알고리즘으로 이제 외우려고 한단 말이야. 자, 그럼 간다. 생각. 이게 도함수야. 맞아? 이게 도함수면 함수로 뭐가 생각나? 아, 그렇지. 이차함수가 생각나는 게 일반적이어야 돼. 맞지? 이게 도함수니까 2차야. 맞지? 자, 2차 함수가 양수래. 아볼이야, 위볼이야? 극대야, 극소야? 아, 극소야. <laughs> 나는 그래 외웠어. 너희들은 항상 이야기하지만, 그러니까 그렇게 안 외우고 싶더라도 커뮤니케이션만 되면 된다. 자, 이게 도함수가 음수야. 아볼이야, 위볼이야? 위볼이야. 극소야, 극대야? 극대야. 근데 이게 뒤에 가면 또 쓴다. 2차 함수로 연결해서 지금 했는 거하고 똑같이 쓸 거다. 여기까지 괜찮지? 자, 그래서 이제 요렇게 판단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괜찮나요? 진짜? 그러면 여기까지가 극대 극소까지 내용 끝!